우리 짱이가요, 약 안 먹으려고요. 이 숨은 거 한번 보세요. 이불 속에 굴을 만들어가 터널을 만, 아이고, 아이고. 짱아, 짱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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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너무나. <laughs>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? 우리 아들 얼굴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, 얼굴? 양, 참 미치겠네 진짜. 어이 능구레이, 이거 뭐하는 짓이에요? 꼬린 저 있고. 아들, 짱아, 짱이 스무도 얼굴, 얼굴 숨겼다고 뭐니 안 보일 줄 알아. 다 알고 있어. 빨리 나와. 빨리 나와서 약 먹자. 미치겠네 진짜. 짱이, 아이고 못 살겠다 진짜. <laughs> 약 보는 순간 땅굴 팔고 두더지처럼 들어간 우리 짱이. 아이고 팔이야. 세상에. 오메가쓰리 닥터레이 펫밀크에 타갖고 이제 이 주사기로 먹이는데 약 보는, 약그릇 보는 순간 저리 도망갔습니다. 얼마나 하시. 짱아, 알겠다. 엄마가 이제 영상 끊고 니 잡아 먹여야 된다.